크리에이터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 윰댕님이 죽었습니다. 아하! 역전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빨리 분발하셔야 됩니다.
네, 역전 갈 수 있습니다.
영웅 for Kakao 왕자의 탑 길드 대전. 누가 최고의 영웅 크리에이터인가? 최종 승자를 가리는 일 라운드 크리에이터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웅 for Kakao 왕자의 탑 길드 대전 진행을 맡은 대도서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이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야, 분위기가 굉장히 화끈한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덱으로 과연 깰 수 있을지 또 의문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예상하는 우승 그 크리에이터가 있나요?
어, 글쎄요. 저희 여자친구가 <laughs> 윰댕님이 굉장히 밤늦게까지 새벽 네 시까지도 네.
<laughs> 역시나, 네. 열정이 장난이 아니신데요. 듣기만으로는 뭐 이제 게임을 하시다가 윤짜미님이 뭐 날 따돌렸어라는 등 뭐 아니면 최희선님이 내 기록을 깨려고 해 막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서로 간의 신경전도 굉장히 장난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이만큼 많은 신경전이 있을 정도로 아주 치열한 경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자, 자유로운 덱 구성의 최고의 초월랩 캐릭터로 연습한 우리 크리에이터들의 허심탄회한 사전 인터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터뷰 보시죠.
어, 저는 솔직히 처음에는 이 게임 좀 만만하게 생각했어요. 왜냐면 저는 평상시에도 게임을 좀 즐겨했던 편이고
영웅 게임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는 게 전혀 없었는데 지금은 아주 푹 빠져서 하고 있거든요.
이기고 싶다는 <laughs> 생각으로 네, 예전보다는 지금은 좀 승부욕이 좀 많이 강해진 것 같아요.
윤재민님이 아마 일 등을 하시지 않을까.
슈기님 아니면 윰댕님이 일 등 하실 것 같아요.
약간 체이서님이 약간 조금 많이 전략적이지 않나.
일 라운드 제가 예측했을 때는요, 제가 아마 일 등 아니면 이 등을 할 것 같은데 운빨이 좀 따라주는 날이라서 오늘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쪽집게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머리가 하얘지지 않게 저희가 배운 거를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용조용하게 길고 굵게 갈 생각입니다.
네, 저희 팀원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파라다이스 아니라 체라다이스라고. 넌 나의 체라다이스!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아, 인터뷰 영상 잘 봤습니다. 아, 다양하네. 우리 파라다이스 길드의 최희선님 일 등 할 것 같다.
네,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요. 이 크리에이터들 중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육십 층을 제일 먼저 많이
네. 제일 먼저.
어.
깼더라고요.
아, 그거는 이제 윰댕님 같은 경우도 연습 안 한 상태였고 다른 분들도 오늘 오셔가지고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자신 있으십니까?
아, 네, 그래도 뭐 육십 층쯤은 잘하지 않을까요?
네.
조언을 많이 받았거든요, 저희 팀한테.
아, 그렇군요. 오늘도 혀컨트롤 또 볼 수 있겠네요.
어, 혀트롤, 네.
<laughs> 네, 혀트롤.
<laughs> 네. 자, 윤자미님은 반면에 자신이 꼴등할 거라고 또 예상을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다른 분들은 다 성공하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만 여기 와서 성공을 드디어 해냈거든요.
네.
연습 같이 도와주셔갖고 하고서 자신감이 좀 붙었습니다.
네, 오늘 잘하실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네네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윰댕님 얘기도 좀 들어보도록 해야겠죠.
윰댕님 이거 보니까 윤자미님이 일 등 할 거라고 예상했고 본인은 이 등이 목표다.
네.
네.
네, 일단 뭐 일 등을 하면 좋겠지만 일단 아까 전에 제가 기록을 들어봤을 때 윤자미님 기록이 제일 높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윤자미님이 일 등을 하지 않을까 싶었고, 박빙으로 슈기님은 제가 기록을 못 봐가지고 아직 복병이에요.
네. 아, 어. 네. 아, 그렇군요.
이러다가 갑자기 일 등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일 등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뭐 꼴등은 슈기님으로 결정이 난 거고 <laughs> 벌써 이 사전 분위기가 네.
그러니까요. 네. 어, 슈기님, 슈기님이 많은 분들이 지금 무시를 하셔가지고 좀 속이 많이 상하셨어요.
네, 아, 네, 여기 보면 조용조용하게 길고 굵게 가겠다.
네.
어,
보통은 길고 얇게 가겠다라고 하지 않나요?
네. <laughs>
길고
<laughs> 네.
그냥 운영진 팀이고 하다 보니까
굵게.
네.
그래도 길고 얇게보다는 그냥 그냥 세게 세게 이렇게 가고 싶어서 존재감을
아, 그렇군요.
음.
좀 그래도 살리고 싶어서.
오늘 한번 파란을 일으키겠다! 이 뜻이죠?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옆에 잘 보시면은 또 엄청난 <laughs> 가면을 쓴 팀 있죠?
님식, 아, 슈. <laughs> 네.
우리 또 운영진 팀.
네.
운영진 길드가 꼴찌를 안 할 것이냐 할 것이냐 이것도 관심이 많지만 어, 사실은 게임 마스터인 써니힐님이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도 팬들한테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 어, 이분들 중에 써니힐님이 계신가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저 안 계십니다.
아, 안 계시네요. <laughs> 네.
어, 왜 안 나오셨죠?
아, 바쁜 업무 중, 업무 때문에
네.
아.
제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운영진 팀의 인터뷰는 이걸로 그냥 마치죠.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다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laughs> 자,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우리 크리에이터 분들의 덱 구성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최희선님의 덱 구성 볼까요?
네. 네. 아, 최희선님은 벨가노스, 롱로즈, 로즈본을 메인 캐릭터로 세우셨습니다. 대표적인 국민 덱이네요.
음. 자, 다음은 윤자미님의 덱 구성입니다. 최희선님과 같은 벨가노스, 롱로즈, 로지본 조합이죠.
네, 역시 국민 덱. 어, 국민 덱이죠.
네. 반면 이제 다른 두 분께서는 덱이 조금 다릅니다.
네.
윰댕님 덱 구성은 벨가노스, 롱로즈, 키드를 메인 캐릭터로 뽑았습니다. 어, 슈기님의 조합은 벨가노스, 라일라, 황충으로 크리에이터 중에 가장 남다른 조합이긴 한데요.
네.
라일라의 몰이와 체력 지원 벨가노스의 부지런한 화력 공격에 승패가 달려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일 라운드 경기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정말 기대가 되네요.
아, 네. 아, 각자 아이템을 다 쓸 수 있었죠.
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친구는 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아, 윰댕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번씩, 아, 한 방에, 한타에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고 있고요.
네.
그런 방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어, 네. 최이사님의 몸머리 하는 모습 굉장히 예리했는데 두 마리가 이렇게 남아있네요.
아이고, 좀 하나 남았죠. 네, 이런 게 이제 약간 실패인 거죠.
네, 그렇죠.
최희선님이 한 번에 끝내지 못하고 약간 이제 삐져나왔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님슈기님이 아무래도 한층 정도 덜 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꾸, 자꾸 새네요, 몹들이.
네.
아, 윤채민이 싹 몰아서 한 번에 정리를 했지만 또 남았어요. 그죠?
자, 그렇게 얘기하는 사이에 윰댕님은 벌써 이십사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고 벌써 이십오 스테이지를 왔습니다.
한 번에 그냥 싹쓸이. 네.
와, 이거는 보통 그 상위 클, 상위 랭커분들의 실력이라고 해도 정말 빠르거든요.
네, 지금 몰이 상당히 굉장히 잘 되고 있거든요, 윰댕님이.
일 분 십구 초, 이십 초 사이에. 네. 야, 대단합니다.
자, 어, 또 베가노스의 풍으로 이십육 스테이지를 한 번에 끝냈고요.
아, 깔끔하네요. 자, 스테이지도 제일 높고 시간도 제일 빨리 지금 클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님슈기님이 이십삼 스테이지 지금 진입했거든요. 아무래도 차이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윤채민님도 이십삼 스테이지, 최희선님은 이십오 스테이지.
야, 야, 네네네.
어, 지금 이대로 나가다면 윰댕님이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배점이 아무것도 없는 크리에이터 이벤트 매치라는 거죠.
<laughs> 게다가 이제 각 길드의 분위기를 보면 지금 굉장히 웃긴 게 최희선님 길드 파라다이스가 굉장히 시끄러운데 그닥 그 좋은 성과를 내고 있지는 않아요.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혀로, <laughs> 혀로만 뭔가 게임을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네. 어, 지금, 지금 뭐 혀로 뭐, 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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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신 건가요?
네, 맞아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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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아직 늦었다는 거.
<laughs> 오라이 오라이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자, 반면 또 운영제 팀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조용하게 <laughs> 조용조용 얇고 이제 길고 네, 네, 가늘게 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렇습니다. 네, 길고 굵게는 아니고 가늘게. 예. 자, 현재 윰댕님이 선두로 나가고 있고요. 우리 최희선님이 삼십 스테이지로 뒤따르고 있습니다.
네.
많이 쫓아왔어요.
네, 맞아요.
네.
윤채민님 왕자 길드, 왕자 길드도 지금 굉장히 뭔가 심각한데요.
네, 왕짜민이, 아, 윤짜민이 왕자에 대해서 어, 클리어만 하면 박수가 나오는.
어, 노블레스 길드는 상당히 침착합니다. 지금 일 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침착하게 옆에서 차분히 조언하면서.
네. 음. 네. 아, 윰댕님은 굉장히 잘하세요. 뭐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제가 지금 이렇게 모아서 어, 방금 속성 공격으로 바로 원한을 해가지고, 야, 정말 대단하네요.
네. 어, 덩치들이 나왔는데요. 오, 지금 보셨습니까? 어, 속성 공격으로 브레스를 쏘자마자 롱로즈로 바꿔서 속성 공격이 빠바박 들어가면서 아, 거인들도 어, 덩치들로 싹 들어.
야, 야, 방금 또, 야, 윰댕님 이것만 연습하실 수도 있어요.
네. 야. 네, 맞아요.
네.
연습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 지금 했습니다. 아, 지금 이거, 이거 아프죠?
어, 네, 아, 아, 하지만 바로 키드의 속사로 멋있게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아, 됐습니다. 네. 자, 이 등인 최희선님도 지금 굉장히 분투하고 있습니다.
자, 어, 근데 이 등이 지금 바뀌었어요. 윤짜미님이 삼십구 스테이지로 올라왔어요.
아, 윤채민님이 삼십구 스테이지로 먼저 올라왔어요. 아, 네.
자, 어, 이렇게 되면은 또 경기 모릅니다. 최희선님 어째서 다시 내려가신 거죠? 자, 혀트롤도 지금 멈추신 채 열심히 경기에 집중을 하고 계시지만, 네, 자, 현재 사십일, 사십이, 사십, 어, 밑에 분들은 거의 사십 대 초반이지만 윰댕님만 사십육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최희선님이 이제부터는 아, 뭔가 일 등이 안 된다는 걸 느끼고, 네, 네.
자, 이제 방송에 나가기 위한 컨트롤을 시작하시는데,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네, 네.
파라다이스 길드의 최희선님께서 이제는 승부는 포기하고 방송 분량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그렇습니다. 말은 죽어!
<laughs> 네.
하는데 경기 내에서 몬스터들은 죽지가 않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파라다이스 길드가 누가 보면 일 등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지금 꼴찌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네.
파라다이스 길드 꼴찌로 내려갔습니다. 좀 더 분발하셔야겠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지금 자, 여기 진행에 방해가 되니까 조금 진정해 주세요. 네. <laughs> 네, 진행에 방해가 좋습니다.
자, <laughs> 이미 우승을 한 것처럼 반응을 하고 계시지만,
맞아요. 지금 사십사, 사십사 스테이지죠?
네, 지금 선두가 사십구 스테이지라고 있는데 사십사 스테이지를 깨놓고 좋아하는 모습.
맞습니다. 아, 윰댕님도 지금 많이 가지는 못했어요.
네. 네, 그래도 뭐 다른 분들에 비해서 훨씬 이제 월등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리하는 모습이 굉장히 깔끔해요.
맞습니다. 지금 깔끔하게 몸몰이가 지금 되지 않는 모습이 지금 후반으로 갈수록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윰댕님이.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
아이고, 한 명씩 이렇게 세고 있으면은 시간 낭비가 너무 심하죠.
네.
맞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도 그만큼 많이 세기 때문에.
맞아요. 자, 드디어 윰댕님께서 오십 스테이지로 들어가나요?
<laughs> 네. 자, 오십 스테이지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헬 게이트가 열렸죠?
네.
과연 어려운 난이도를 어떻게 파헤쳐 나갈지. 자, 베가노스 이제 피가 안 되니까 바로 바꿔주고요.
아, 지금 힘들어요.
자, 힐.
어, 베가노스가 위험했었어요.
자, 네, 위험했으니까 바로 이제 또 바꿔주죠.
오십일 스테이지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거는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네, 잘 몰아서 브레스를 잘 먹여야 되는데요.
네. 네.
아하, 속성 데미지를 잘 먹여야 될 거예요.
어, 자, 다시 한번.
브레스를 쏘자마자 바꿔야죠.
네. 쏘자마자 바꿔. 이야, 진짜, 이거는 진짜 잘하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다른 분들도 한번 볼까요? 자, 말이 제일 많은 체이서님께서는 어, <laughs> 한 명, 한 마리 몹에게 모든 스킬을 다 시전하는, 네.
네. 아, 체이서님은 이제 이미 예능으로.
얘는 좀 변질이 됐죠?
네.
이게 몸부리를 해서 이제 베가노스의 버닝 터치가 들어가야 되는데, 한 마리에만 열심히 버닝 터치를 돌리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자, 윤짜미님도 지금 사십구 스테이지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오십 스테이지로 들어갔는데요.
어, 네, 그렇습니다. 자, 많이 클리어했습니다.
지금 윰댕님이 오십삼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네네. 자, 윤자미님 오십 스테이지로 들어갔습니다. 자,
네, 그리고 지금 님슈기님, 어, 운영자, 운영자 길드가 아직은 꼴찌가 아니에요.
자, 자, 꼴찌는 파라다이스예요, 지금.
네, 꼴찌가 파라다이스 길드가 꼴찌입니다.
네.
네.
자, 분위기만 좋은 파라다이스. 그 사전 우리 길드 인터뷰 때도 친목들을 많이 한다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맞습니다.
네.
지금도, 아, 지금 윰댕님이 죽었습니다. 부활하셔도 됩니다.
어, 네, 부활 가능합니다.
부활하셔도 돼요. 네, 부활하셔야죠.
부활 가능합니다. 네, 부활하셔서 아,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윤짜미님이 오십일 스테이지 들어갔고요.
어, 이렇게 되면 정말 상황 모르는 거거든요.
오십이 스테이지 들어갔습니다.
네, 이제 단 스테이지는 두 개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네, 얼마 차이가 안 나요?
자, 윤짜미님도 계속해서 어, 고군분투하고 계시는데,
아, 님슈기님도 오십 스테이지로 들어가셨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진짜 경기 모르는 건데요. 윰댕 선전을 하고 계시다가 이제는 윤짜미님과 윰댕님과 한 스테이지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맞아요.
어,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윤짜미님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우리 그렇죠.
야, 오십오 스테이지가 어렵죠. 오십오 층이 아무래도 이게 속성 면역이 있기 때문에, 아, 속성 면역 때문에 생명력 회복도 하고요.
어렵죠. 맞아요, 맞아요. 네, 이 면역을 잘 써줘야죠.
자, 속성 공격 들어가줘야 됩니다.
자, 베가노스로.
자, 브레스 쏘자마자 바꿔야죠.
네. 자, 아, 자, 어.
네, 아, 아, 네. 어, 파라다이스 길드 체이서님도 오십일 스테이지에 들어갔습니다.
자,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오, 지금 윰댕님이 죽었어요.
아, 왕자길드 윤짜미님 죽었어요. 아, 두 번 죽었어요.
아, 이럴 수가. 자,
자, 스테이지 차이는 하나밖에 안 나는데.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윰댕님이 굉장히 고군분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 지금 이 스테이지 오십오 스테이지는 많은 어, 우리 랭커분들도 어려워하는 스테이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오십오 스테이지가 굉장히 힘든 스테이지죠.
네, 아무래도 속성 면역이 있다 보니까.
아, 깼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자, 됐습니다. 자, 다른 분들의 오십오 스테이지를 보면은 그때 실력 차이가 확 드러나겠죠.
맞습니다. 이 오십오.
네.
자, 지금 윤짜미님이 오십오 스테이지를 공략하고 있는데요.
와, 공략하고 계시는군요. 과연 어떻게 공략을 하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가노스로 계속 딜을 주고 바로 어, 그 와중에 클리어를 바로 하셨어요.
아, 클리어했어요. 아, 말씀드린 순간 한차, 한 스테이지밖에 차이가 안 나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생각보다 오십오 스테이지를 윤짜미님이 훨씬 더 빨리 스테이지 클리어를 하셨기 때문에 네, 역전을 할 수 있습니다.
윰댕님은 오십칠 스테이지. 네, 지금 역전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빨리 분발하셔야 됩니다.
자, 일 위 후보로 올랐던 윤짜미님 한 스테이지만 더 빨리 깬다면 자, 동일 스테이지가 됐어요.
아, 오십칠 스테이지 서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한데, 자, 이 스테이지를 더 빨리 깨는 사람이 역전하겠죠?
아, 이거 이럴 수가.
네.
빨리 깨야 되는데요. 아, 오십칠 스테이지 깼습니다.
아, 자, 윰댕님이 아직은 선두이긴 하지만, 어!
아, 이쪽도 둘 다 동시에 오십팔 스테이지 들어갔습니다.
약 십 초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야, 이거 진짜 엄청난데요.
야, 엄청난.
긴장됩니다.
자, 두 스테이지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과연 윤짜미님과 윰댕님 두 분 중에 일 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 오십구 스테이지랑 육십 스테이지도 굉장히 힘든 스테이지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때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 오십!
네, 제, 어! 그 와중에 윰댕님이 바로 오십구 스테이지로 들어갔네요.
네.
자, 윤짜미님도 들어갔습니다.
야, 동시에 오십구 스테이지 들어갔어요.
자, 이제 마지막 오십구 스테이지를 과연
어, 나이스. 잘 끊었죠?
어...
어, 윰댕님이 마무리를 짓나요?
이런데 윤짜미님이 죽었습니다. 죽고 부활을 선택하셨어요.
아, 윤짜미 죽었어요?
네, 죽고 부활을 선택하셨습니다. 또 죽었어요.
아하!
또 죽었어요, 윤짜미님.
아! 윰댕님이 오십구 스테이지를 통과하셨습니다.
네, 마지막 스테이지를 이제 윰댕님이 가셨습니다. 역전 바로 앞에서 윤짜미님은 부활, 어, 부활을 다 쓰고 결국에는 죽음으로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아이고, 이럴 수가.
오십팔 스테이지에서 정말 아쉽네요.
네.
자, 다른 분들은 진짜 현재 파라다이스 최희선님은 오십오 스테이지, 그리고 운영중 슈기님은 오십오 스테이지로 동일합니다.
자, 윰댕님 거의 마무리 지어가고 있는데요. 마지막 브레스.
자, 선두로 거의 확정이 됐죠, 지금.
속성공격.
자, 마지막 한 마리 못만 처치하면은 육십 스테이지.
아, 제가 목이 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윤댕님이 일 등으로 이벤트 크리에이터 매치를 정리하셨습니다. 자, 어, 이 두 분 중에 육십 스테이지를 클리어만 하셔도 이 등이 된다는 점. 자, 이렇게 지금 최희선님이 조금 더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십팔, 자, 윤태민님이 죽은 오십팔 스테이지에 지금 최희선님이 들어갔습니다.
아, 오십팔 스테이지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동일한 스테이지에서 과연 어떻게 할지. 자, 슈기님께서는 사실 또, 어, 국민 덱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근데도 먼저 이제 클리어를 했습니다.
맞아요. 아, 근데 먼저 클리어를 했어요.
네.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운영자 팀이 지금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역전했습니다. 슈기님께서 오십구 스테이지를 먼저 지금 클리어를 하려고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죽었어요.
네. 아, 지금 님슈기님이, 아, 님슈기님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오십팔 스테이지에서 죽었어요. 어, 슈기님이.
아이고. 알 모으고 자시고도 없고, 일단 깨려고 어떻게 해서든 도망다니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로즈본으로 열심히 폭격 지원하는데요.
아, 오십구 스테이지를 깼습니다.
됐습니다. 마무리. 자, 육십 스테이지를 과연
마지막 육십 스테이지 과연. 아, 롱노즈 나왔고요. 키드 나왔고요. 벨가노스 나왔죠. 어, 지금
육십 스테이지를 그래도 무난하게 정리를 많이 했거든요.
네, 로즈몬이 거의 죽을 뻔했어요.
네, 그 와중에 빠르게 태그를 해서 이제 로즈, 어, 벨가노즈
아,
육십 스테이지를 정리했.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 이벤트 매치 크리에이터들 간의 대결은 윤댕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윤댕님.
아, 노블레스 길드.
이야, 이 파란을 일으킨 윤댕님, 일단 소감 먼저 들어보죠.
어, 네,
아, 옆에서 일단 되게 지도를 잘 해주셨고 코치를 잘 해주셨고 마지막에 이제 육십 스테이지쯤에 올라가서 서포터즈를 남겨놨다가 걔들 이제 사용하면서 좀, 어, 네, 저 덜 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어땠습니까? 윤, 윤댕님의 플레이 만족스러우셨나요?
네. 네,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네.
이게 말로 한다고 단시간에 될 수 없는 컨트롤을 보여주.
음, 맞아요.
아우, 윤댕님이 저보다 더 컨트롤 잘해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아마 그게 잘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일 라운드 윤댕님의 승리로 정리를 하고 이렇게 화끈한 경기가 또 이 라운드에서 이어지죠?
네, 맞습니다. 아, 어쩌면 승점이 걸려있는 이 라운드 콜라보레이션 매치가요, 어, 실제로 더 중요한 매치이기 때문에 거기에 무게를 두고선 아마 연습들을 하셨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이 라운드 콜라보레이션 매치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